딜만 좀 잘했으면 그냥 넘어가는 건데. 회피랑 딜을 잘해야 돼, 그냥. 아, 이거 짜증나는데. 넘어가자. 그래, 그래, 넘어가자. 오케이. 좋아요. 여기, 오씨. 여기, 여기. 으! 오씨. 깜짝 놀랐잖아. 그냥 딜 박어. 1, 2, 1, 2. 딜 받고. 여기가 중요해, 여기가. 쭉 채우고. 필살기. 맞는 거보다 낫다. 맞는 거보다 이게 나아. 한 턴 벌었죠, 일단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필, 필. 죽어라. 죽어줘, 제발. 님 부탁할게, 내가. 오, 드디어 깼다. 야, 너무 어렵잖아. 야, 너무 어렵잖아. 2분 17초. B, B 마이너.